그리고 얘기가 이야기 형식의 아주 구수한 시골 얘기예요. 그리고 굉장히 사실적, 이거 농민들은 아주 공감합니다. 사실이야. 그러니까 이걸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야, 너무 농촌의 어려운 사실을 너무 잘 표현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시에서 이런 그 농촌 농민들의 애환을 이렇게 잘 표현한 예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시인들이 이런 거 했습니까? 주로 산이나 자연이나 뭐 들이나 이런 것들 아름다운 것만 주로 그랬지. 그러니 충격적이죠. 그런데다가 이런 구수한 맛이 있죠. 그리고 너무 또 절망적인 것 같으면서도 또 그런 것도 아니에요. 마지막 보면은 한 다리를 들고 날다리를 들거나 고개 치살라고 어깨를 흔들거나 보면은 그래도 그걸 극복하려는 그런 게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또 문제가 있습니다. 극복하려고 하지만 겉으로는 그런데 속으로는 뭐예요? 슬픔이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역설적 표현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농무 속에는 그 슬픔이 역설적으로 너무 강하게 잘 드러나 있어요. 그러니까 참 우리가 좀 성공하려면 남들이 쓴 것 비슷비슷하게 써서는 안 되죠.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신경림이 성공한 것은 이런 독특한 소재를 이렇게 독창적으로 썼다. 이게 정말 가장 큰 강점이었어요. 자, 그래서 이 해설의 마지막에 1970년대 농민시의 대표적 작품으로 피폐된 농촌의 현실과 농민의 울분을 사실적으로 표현됩니다. 텅 빈 운동장, 철없는 쪼무레기들만 따라 나서는 장거리에서의 농무, 채산성이 없는 농사 등은 농민의 소외감과 울분을 효과적으로 보여주는 시적 상황 설정이다. 그런데 마지막에서 그 자조와 한탄이 신명으로 전환되고 있다. 그것은 표면적으로 흥겨움의 표현이지만 이면적으로는 살의가 느껴질 정도의 분노의 감정이다. 그러니까 이게 겉으로는 신명나는 것 같지만은 속으로는 굉장히 강한 울분과 그런 분노가 들어있다. 그런 어떤 복합적인 역설적 표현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 농무를 대단히 잘 70년대 농촌의 피폐한 모습을 잘 드러낸 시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또 하나, 그 신경림의 시세계를 이해하는데 그 다음 목계장터도 또 같이 이해하면 좋습니다. 목계장터. 요 농무가 73년에 발표가 됐습니다만 79년에 세제라는 시집에서 목계장터라는 시를 또 썼습니다. 목계장터는 그 밑에도 있습니다만 그 남한강, 경기도 어느 땅이라고 봐야겠습니다. 그 장터가 바로 목계장터입니다. 이게 이제 서울로 시골 사람들 올라오기 위해서 중간쯤에 이렇게 장터가 있는데 목계장터. 여기서는 농민 콩물패의 슬픔을 노래한 것이 아니라 장돌뱅이, 여러분들 박물장수 장돌뱅이 얘기 들어봤습니까? 박물장수 장돌뱅이. 박물장수 여러분들 아십니까?
예.
<laughs> 아주 이것도 옛날 얘기죠. 지금은 화장품, 지금도 화장품 이렇게 가정 방문하면서 파는 분이 있었지만은 옛날에는 이렇게 광주리나 이런 데다가 여러 가지 뭐 화장품도 하고 막 이고 다니면서 집집에 다 방문하면서 판 아줌마들이 지금 팔고 다니고 옷도 팔고 뭐 여러 가지를 이렇게 한 그 박물장수 <laughs> 얘기입니다.
옷도 갖고 다니고 팔고.
자,
박이 아니고 방입니까?
네?
방이에요? 동물장수.
네, 방이 맞아요.
방.
예.
박인데 막 방으로 이렇게 사투리로 쓰는 것 같습니다.
아니, 방. 장.
사실은 박물에서 여러 가지 물건, 그래서 박이라고 해야 맞죠.
박물장수.
자, 하늘은 여기, 자, 그러니까 박물장수, 이 장돌뱅이의 애환. 그래, 아까는 농민들의 애환, 지금은 장돌뱅이의 애환. 보세요. 장돌뱅이는 여기저기 장마다 돌아다니면서 물건을 팔고 다녔습니다. 저도 옛날에 부여장, 은산장, 홍산장도 아버지하고 같이 다녔어요. <laughs> 목계장터. 자, 그래 장돌뱅이의 그 애환이 뭘까? 하늘은 날더러 구름이 되라 하고 땅은 날더러 바람이 되라 하네.
아주 그냥 굉장히 초연한 것 같지만 따지고 보면 이런 거예요. 하늘은 날더러 구름이 되라 하고 <laughs> 땅은 날더러 바람이 되라 하니까 막연한 도사 얘기 같죠. 그러니까 이게 다 상징적이죠. 하늘이나 땅, 이것은 바로 하늘하면 하느님, 땅은 지신 이런 것이겠죠. 그러니까 하느님은 날더러 차라리 구름이나 되어라. 그냥 흘러가는 구름처럼 살아라. 그런 거예요. 네, 초연하게 살아라. 하늘은 날더러 초연하게 살라고 그냥 구름처럼 떠다니면서 살라고 하고, 땅은 날더러 바람처럼 여기 왔다 저기 갔다 그러면서 살라고 하네. 네, 장돌뱅이처럼 살라 그런 얘기요. 청룡흑룡 흩어져 비개인 나루. 거창한 것 같지만 이것은 구름을 청룡흑룡이라고 한 것뿐입니다. 구름이 뭉게구름 보고서 청룡흑룡 흩어져 비개인 나루 잡초나 일깨우는 잔바람이 되라네. 그죠? 잡초나 흔들며 돌아다니는 잔바람, 뭐 큰 바람도 아니고 잔바람이나 되라네. 그러니까 장돌뱅이 신세를 구름이니 바람이니 잔바람이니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자, 백길이라 서울 사흘 목계나루에 아흘에 나흘 찾아 박가분 파는 가을볕도 서러운 박물장수 되라네. 자, 이제 서울 왔다 갔다 하면서 장사해요. 그래서 백길이라 서울 사흘 목계나루에, <laughs> 그러니까 서울 왔다 가는데 아마 사흘 걸리는 모양이에요. 아흘에 나흘 찾아 아흘에쯤 뭐 나흘쯤 돼서 박가분 파는 가을볕도 서러운 박물장수대라네. 박가분이 뭐예요?
화장품.
<laughs> 박가분 보셨습니까? <laughs> 네, 옛날 아마 그러니까 일제시대 때 이게 나온 화장품입니다, 사실. 근데 박간에 홍간에 뭐 김간에 하듯이 박간의 화장품이었는데 아예 상표 이름을 박가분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박간에 가졌는데 그래서 그 박승직이라는 사람이 박가분 찾아보면 박승직이라는 사람이 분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박가분 <laughs> 이렇게 됐죠. 요즘은 코스모스니 뭐니 뭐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서 박가분 파는 가을볕도 서려운 박물장수 되라네.
여기서 보면요. 우선 여기까지 되라 하고 되라 하네 되라네 되라네. 자, 하늘은 구름 되라고 땅은 바람 되라 하고, 그리고 잔바람 되라고 하고, 그리고 밥값은 반은 박물장수 되라네. 그게 바로 하늘과 땅이 나한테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운명적으로 나를 그저 구름, 바람, 잔바람, 그저 박물장수, 운명적으로 나를 떠돌이로 살으라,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한 년이 지나가서 산은 날더러 들꽃이 되라 하고 강은 날더러 잔돌이 되라 하네. 산설이 맵차거든 풀 속에 얼굴 묻고 물여울 모질거든 바위 뒤에 붙으라네. 아, 저 요건 또 그 대조입니다. 자, 하늘하고 땅은 구름하고 바람하고 잔바람하고 박물장수되라고 했는데, 산은 강은 또 나를 들꽃이 되고 잔돌이 되고 뭐 그리 되라고, 그리고서 바위 뒤에 붙으라네 하니까 떠돌이로 살지 말고 정착해서 살아라. 자, 산은 날더러 들꽃은 움직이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제자리에 있는 거죠. 강은 날더러 잔돌, 예, 강가에 잔돌이 되라. 그리고 산설이 맵차거든, 그 산설이 청추거든 풀 속에 얼굴 묻고 물여울 모질거든 바위 뒤에 붙으라, 바위 뒤에 붙어서 살아라. 차라리 떠들지 말고 그냥 조용히 살. 그런데 문제는 이게 간단한 얘기가 아닙니다. 자, 위에서도 구름이 되라, 바람이 되라, 이것 그냥 보통 하는 얘기가 아니죠. 초연하게 살아라, 뭐 그런 얘기죠. 그리고 밑에 산에서 들꽃이 되라, 잔돌이 되라, 바위 뒤에 붙어 살아라. 나대봤자 너 소용없으니까 그저 못난 놈처럼 그냥 살아라. 병신처럼 살아라. 뭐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민물 새우 끌어넘는 토방 툇마루 석삼년에 한 이래쯤 천치로 변해 짐부리고 앉아 쉬는 떠돌이가 되라네. 또 이제 그러니까 떠돌이로 살까 그냥 조용히 병신처럼 살까, <laughs> 이건 갈등입니다. 지금 떠돌이로 살아라 한쪽에서는 그러고 한쪽에서는 그냥 병신처럼 그냥 조용히 숨어 지내라 그런 얘기고.
그런데 지금 민물새우 끓는 토방 뒷마루에 앉아있으니까 또 천치로 이래저래 천치로 변해 있는데 또 짐부리고 앉아 쉬는 떠돌이가 되라네. 역시 다시 또 뭔가 유혹하는 얘기가 되죠. 그래서 마지막 결론을 냅니다. 하늘은 날더러 바람 되라 하고 산은 날더러 잔돌이 되라 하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도 뭐 어려운 얘기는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참 고달픈 떠돌이, 박물장수의 떠돌이 인생, 그 고달픈 모습이 너무나 잘 드러나고 있고, 참 이렇게 살기도 힘들고 저렇게 살기도 힘든 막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썼습니다. 신경림 시인의 민요에 대한 관심을 보여왔던 한 시기 가운데 빼어난 성과를 이룩한 작품이다. 그 뒤에 있습니다. 마지막 그 해설 마지막에 사음보의 가락을 주조로 하여 하고 하네, 라네 등을 반복적으로 사용하여, 그러니까 이걸 반복적으로 사용하니까 굉장히 구성지죠. 리드미컬해요. 끊임없이 떠돌 수밖에 없는 뿌리 뽑힌 민중들의 삶의 정서를 물씬 풍기게 한다. 방랑인가 정착인가. 구름 바람으로 대표되는 방랑의 심상과 들꽃 잔돌로 표상되는 정착의 심상 사이에서 방황하는 삶의 모습이 보인다. 이게 바로 이 목계장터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한 개인의 얘기 같으면서도 한 시대 그 참 가난한 그 민중들의 모습, 이걸 구성지면서도 슬픈 이야기로 민요조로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그 독특한 그런 그 정서를 우리가 느낄 수 있게 만든 것이 이 시의 특징입니다. 자, 네 번째로 마지막으로 시 한 수를 좀 보겠습니다. 이 시는, 자, 보세요. 처음에 이 사람은 인생이란 뭐냐? 갈대다. 우는 갈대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인생이란 무엇인가를 썼습니다. 그건 초기에요. 그러다가 70년대 와서 아니다. 세상을 좀 제대로 봐야겠다. 그럼 그가 본 세상은 뭐예요? 어두운 농촌 현실. 그래서 농촌의 비행, 그리고 떠돌이 인생의 비행, 그렇게 봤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그 사람이 본 게 또 있습니다. 그것은 농촌만 비애가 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어디에도 있었냐? 도시 변두리에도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도시 변두리로 갑니다. 가난한 도시 변두리, 제목이 가난한 사랑 노래입니다. 근데 제목 밑에 부제도 있었다고 그래요. 이웃의 한 젊은이를 위하여. 이 부제. 그러니까 이 가난한 사랑 노래는 이웃의 한 젊은이를 위하여라고 하는 부제를 붙인 시였습니다. 자, 어떤 시냐? 가난하다고 해서 외로움을 모르겠는가? 너와 헤어져 돌아오는 눈 쌓인 골목길에 새파랗게 달빛이 쏟아지는데. <laughs> 어떻습니까? 아무리 내가 돈 없고 못 살고 가난하지만 그래도 이별하는데 왜 내가 외로움을 못 느끼겠냐? 그러니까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야, 가난한 놈이, 못 사는 놈이 무슨 뭐 외로우니, 무슨 뭐 두려우니, 무슨 그리우니, 사랑이니 그따위 소리를 할 수 있냐? 그렇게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가난해도, 가난한 인간에게도 인권이 있다. <laughs> 가난해도 인간이다. 그러니까 외로움도 있고 그리움도 있고 사랑도 있다. 이걸 아주 보여주려고 한 것이 이 시입니다. 자, 가난하다고 해서 외로움을 모르겠는가? 의문 소리법입니다. 너와 헤어져 돌아오는 애인과 이별입니다. 돌아오는 눈 쌓인 골목길에 새파랗게 달빛이 쏟아지는 이 표현 어떻습니까? 자, 눈 쌓인 골목길에 새파랗게 달빛이 쏟아지는데 <laughs> 아주 정말 표현이 샤프합니다. <laughs> 새파랗게 달빛이 쏟아지는데 어찌 너하고 이별하는데 외롭지 않겠냐. 나도 외로움을 안다. 그러니까 가난하니까 할 수 없이 사랑하다 이별한 거예요, 지금. 사랑할 수. 그러니까 나도 외로움을 안다 말이야. 가난하다고 해서 두려움이 없겠는가? 두 점을 치는 소리, 방공대원의 호각소리, 메밀목사여 소리에 눈을 뜨면 멀리 육중한 기계 굴러가는 소리. 어디서 나오는 소리입니까, 이거? 네, 도심지 변두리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이게 시골이 아니에요. 도시의 변. 자, 자, 가난하다고 해서 나도 두려운 걸 안다. 두 점 친다. 옛날에 새벽에 징이 울렸죠. 옛날에는 사실은 이제 새벽을 알리는 그 두 점을 2시 됐다는 걸 알리는 소리가 두 점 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호루라기 불고 돌아다니고 뭐 했어요. 방범대원의 호각 소리. 그리고 2시를 알리는 소리. 방범대원의 호각 소리. 메밀목살이 하고 돌아다니면서 왜 옛날에 또 밤이면 이렇게 했습니다. 아마 6.25 때 그 이후 아마 60년대, 70년대 아마 그런 풍경을 경험했을 겁니다. 그리고 눈을 뜨면 멀리, 멀리, 가까이가 아니라 멀리 육중한 기계 굴러가는 소리. 그러니까 이제 도시 개발하느라고 바쁜 그 시절이죠. 자, 그래서 나도 혼자 있으면 두려운 걸 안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가난하다고 해서 그리움을 버렸겠는가? 이거 시골서 이제 올라온 놈이야. <laughs> 그러니까 가난하다고 해서 그리움을 버렸겠는가? 어머님 보고 싶고 수없이 내어보지만 집 뒤 감나무에 까치밥으로 하나 남았을 새빨간 감 바람소리도 그려보지만, 자, 그런 얘기입니다. 이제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 왜 나는 없겠냐?
사랑을 모르겠는가?
네. 그러니까 참 시골놈 서울 올라와서 시골 서울 도심지 변두리에 사는 이 가난한 이러한 그 변두리 인생의 그런 그 애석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가난하다고 해서 아니 사랑을 모르겠는가? 네. 내 볼에와 닿던 내 입술의 뜨거움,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속삭이던 내 숨결, 돌아서는 내 등 뒤에 터지던 내 울음. <laughs> 네. 그러니까 사랑하지만 가난해서 헤어지는 아픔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가난하다고 해서 왜 모르겠는가? 가난하기 때문에 이것들을, 이 모든 것들을 버려야 한다는 것을. <laughs> 그래서 그 가난하니까 사랑도 못하는 그런 그 딱한 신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참 이 시들은 평범한 표현 같지만은 굉장히 심금을 울리는 막 그런 시가 됩니다. 막 그래서 어떤 그런데도 그 보면은 그 뭔가 좀 구성진 이런 게 있는데 그건 뭐냐면 민요조, 사사조, 사사조가 아니라 사음곡, 민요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 이 시의 감상을 좀 봅시다. 이웃의 한 젊은이를 위하여라는 부제가 붙어있는 시. 이 시집을 펴내면서 기존의 농민 시인에게서 도시 변두리 빈민들의 삶으로 눈길을 돌려 민중시인, 노동시인으로 거듭나게 되는 대표적인 작품이다. 물질적으로 가난하지만 외로움과 두려움, 그리움과 사랑 등 인간적인 진실함을 모두 가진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오로지 가난하기 때문에 모든 인간적인 것들을 버려야 했던 1970년대, 80년대 한국 도시 노동자들의 가슴 아픈 현실을 자조 어린 어조로 풀어낸 작품이다. 네. <laughs> 자, 신경림 어떻습니까? <laughs> 시를 읽어보니까 참 이 시가 얼마나 정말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심금을 울리는, 만인을 울려주는 막 그런 시라고 볼 수 있는데 바로 신경림 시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편안하게 막 하늘, <laughs> 자연, 뭐 그리움, 사랑 이렇게 마음대로 하지만은 가난하면 그 모든 것이 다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외롭고 가난하고 쓸쓸하고 못 사는 사람들의 세계, 이게 드러난 게 바로 민중문학입니다. 그게 바로 민중시고, 그게 민중예술이고 그런 것들이었어요. 그래서 근데 다만 이 신경림은 그 가난한 것을 민요풍으로 아주 이렇게 구성지게 표현했기 때문에 그렇게 적의감이나 그런 증오심 같은 것을 못 느낍니다. 그런데 그 이에 많은 민중시인들은 너무 적의감을 느끼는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민중시인 치고는 아주 정말 인간미가 있는 막 그런 시인이 바로 신경림 시인이다. 뭐 이렇게 봐야겠고, 막 그런 점에서 한 시대 한 그 민중을 정서를 잘 표현한 그런 훌륭한 시인이다, 이렇게 봐야겠습니다. 네, 일단.